자, 마태복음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 성경을 펴주시고 효행복 교재도 펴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태복음 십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라. 그런즉 너희를 저희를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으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는 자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아멘. 아멘. 한번 제목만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두려워할 것. 다시 한번 시작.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두려워할 것. 예, 좋습니다. 어, 첫 번째 단락이 좀 긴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늘 예수님이 주시는 전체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두려워 말라. 성경에 많은 명령이 있지만 가장 자주 반복된 명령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 명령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셨고 핍박받을 것을 경고하셨습니다. 두려워할 만한 상황입니다. 두려워하지 않아도 될 근거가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너희를 돌보실 것이다 고 하는 대신 두려워하지 않을 근거로 감추인 것이 드러나고 숨은 것이 알려질 날이 오기 때문이라고 하십니다. 모든 것이 드러난다면 두려워해야 할 것 같은데 말입니다. 드러나는 것이 두려워하지 않을 근거가 된다는 예수님을 신뢰한다면 예수님은 그날에 빛으로 드러날 것은 제자들의 충성과 믿음이라고 생각하신 것 같습니다. 그들의 인내가 빛 가운데 드러날 것이라 생각하신 것 같습니다. 주님은 제자들의 연약함을 아시면서도 끝까지 선과 진리를 붙든 그 충성과 믿음이 결국 밝히 드러날 것을 확신하셨습니다. 이는 우리를 고민하게 합니다. 삶을 다시 돌아보게 하고 감사와 기쁨 그리고 용기와 담대함을 얻게 합니다. 예, 거기까지요.
두려워 말라고 말씀하셔요. 두려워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오늘 말씀은 여러분들 좀 잘 보셔야 돼요. 잘 보셔야 되는데 두려워 말라고 명령을 하시는데 뭐 우리가 아는 것처럼 자주 반복되는 성경에 많이 나오는 명령입니다. 그리고 이 명령이 자주 나오는 이유는 그런 명령이 필요한 상황이 많기 때문이고 지금 제자들이 닥치는 상황이 바로 이 명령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왜 그러냐면요, 사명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사명을 받으면 핍박받습니까? 예, 사명 받으면 핍박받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그 사명을 주신 이가 핍박받았다는 걸 알기 때문이에요. 앞에 있는 게 그겁니다. 이십사 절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합니다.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그렇게 됩니다. 제자는 그 선생같이 될 거예요. 선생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어떻게 되셨어요? 핍박받으셔요. 심, 심한 말 듣죠. 그 전에 보면 뭐 바알세불 막 이런 얘기 듣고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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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귀신의 종이다 막 이런 얘기를 누가 선생이 듣습니다. 예수님이 그 얘기를 들었어요. 그러니 그 제자인 우리도 듣는 것이 족합니다. 그렇게 될 겁니다. 그러니 사명받은 사람들은 핍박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명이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이 주신 사명이고요. 주님 핍박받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뭐 기대하셔야 돼요. 기대하, 기대하는 게 어, 그쵸. 기대하셔야 돼요. 우리 구역장님들, 여러분들 사명 받으신 분들이신가요? 어, 누구한테 받으셨어요? 담임 목사님. <laughs> 여러분들 어, 임명장 보면 거기 밑에 뭐라고 써 있죠? 인천순복음교회 담임 목사 최용호. 그래요. 그러니까 아, 담임 목사가 나에게 사명을 줬구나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저는 담임 목사일 뿐입니다. 그냥 여길 담임하고 있는 사람일 뿐이에요. 인천순복음교회, 이 교회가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교회의 일꾼으로 여러분들에게 사명을 주신 거예요. 구역장으로서의 사명 말고도 여러 사명이 있지만 주님이 주신 사명은 항상 예, 이 핍박이 함께 합니다. 이걸 모르면 안 돼요. 아, 그럼 핍박만 받습니까? 아, 그럴 리가요. 우리에게 사명 주신 이는 우리에게 생명 주시는 이에요. 주님이 주시는 생명을 누릴 거고 하늘아버지가 우리에게 주시는 그 잔치를 누리며 삽니다. 하지만 사명받는 사람들에게 핍박이 있다는 것, 그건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왜? 주님이 보내셨고 우리 선생이 핍박받았으니 제자가 선생과 같으면 그것으로 족합니다. 내가 사명 감당할 때 핍박이 오는 것, 난 그것으로 족합니다. 난 그것이 충분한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하기 시작해야 됩니다. 그러니 사명받은 사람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핍박은 온다고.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아니면 아예 핍박이 오지 않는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아라는 아닙니다. 핍박이 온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 두려워 말라는 주의 말씀을 여러분들 마음에 받으시고 또 그 말씀을 서로에게 전하는 구역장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에 있는 구역장님들에게 얘기해 주셔요. 두려워 맙시다. 두려워 맙시다. 두려워 맙시다.
두려워 마세요. 두려워 마세요. 핍박의 시간이 오겠지만 두려워 마십시오. 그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명령이에요. 너희들에게 아무 일, 아무, 아무, 아무 일도 없을 거다라고 얘기하시며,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아라가 아니라 핍박이 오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얘기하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게 재밌어요. 재밌는 건 아니고 두려워하지 않을 근거. 왜 두려워하지 않아야 됩니까? 왜 두려워하지 않아야 돼요? 두려워하지 않아야 될 근거가 걱정하지 말아라. 핍박에도 걱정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너희를 다 돌보실 거고 내가 다 막아주기 때문이다 라고 하지 않으셔서요. 분명히 뒤에서는 삼십일 절에서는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다. 하늘아버지가 너희를 귀하게 여기고 너희를 사랑한다는 말씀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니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실 거예요. 하나님이 참새도 하나님이 세밀하게 어찌게요? 세밀하게 관리하시고요. 참새의 삶도 참새의 생명도 하나님이 주관하셔요. 근데 참새보다 우리가 훨씬 더 귀합니다. 그러니 하늘 아버지는 우리의 삶을 돌보실 거예요. 분명히 두려워하지 않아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뒤에 얘기하시는 거예요. 뒤에 얘기하는 거 number two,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 number two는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기 때문이고, 예수님이 먼저 얘기하시는 건 우리에게 도전이 됩니다. 뭐라고 그래요? 두려워하지 않는 근거를 뭐라고 얘기하셔요? 모든 것이 드러나는 날이 오기 때문이래요. 모든 것이 드러나는 날이 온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너희를 돌보신다. 하나님 아버지에게 너희는 참 귀하다. 그 말씀은 그냥 마음이 따뜻해지고, 아, 아버지가, 하나님 아버지가 나를 귀하게 여기시고 사랑하시니 나를 돌보시고 지키시겠구나 라고 아주 그냥 즉각적으로 두려워하지 말아야 되는 근거, 이유가 됩니다. 하지만 이 첫 번째 얘기는 잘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사람들은 뭐 이해가 안 되는 건 사실 마음에 잘 안 남습니다. 이해가 되는 게 마음에 남아요. 그래서 사람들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 핍박 가운데 두려워하지 않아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기 때문이요 라고 우리는 기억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기억에 남지 않는 것들 잘 봐야 돼요. 분명히 예수님이 얘기하셨는데 우리가 이해하지 못한다고 해서 마음에 안 남기면 그건 뭐예요? 예수님이 구태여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 말씀을 우리가 놓치는 게 되는 겁니다. 여기 첫 번째 보셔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고, 그런즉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모든 것이 다 드러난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랍니다. 이 말씀의 밑바닥에 깔려 있는 건 뭐냐면요, 예수님이 당하신 일은 억울함이셔서요. 바알세불 아니죠.
예수님이 바알세불입니까? 바알세불의 그 제자들이요? 그 악한 영들, 사탄의 꼬봉입니까? 아니에요. 아닌데 세상이, 사람들이 뭐 바알세불과 함께한다 이러면서 오해하는 거죠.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그리스도셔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셔요. 감추인 게 드러날 겁니다. 뭐가 드러날 거예요? 예수님이 바알세불의 꼬붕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리스도임이 드러날 겁니다. 그러니 예수님 두려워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세상이 나에게 뭐라 그러고 나에게 핍박하고 그냥 나를 오해해서 그냥 오해로 끝나지 않고 그 오해 때문에 나를 뭐 욕하고 모욕하고 아니면 별것 아닌 것처럼 취급하고 때리고 어쩌면 십자가에 가져다 달지라도 예수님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뭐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아요? 내가 바알세불의 꼬봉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일 것이 드러날 것이기에 그 모든 오해 그리고 핍박 그리고 때로는 그 고난도 예수님이 두려워하지 않으신대요. 이게 생각이 좀 이상해요. 아, 우, 우, 우리는 우리는 이, 이, 우리도 이렇게, 우리는 뭐로 드러날 겁니까? 우리는 뭘로 우리는 뭘로 핍박받아요? 왜 핍박받고 왜 오해받습니까? 왜 사명을 감당하는데 핍박을 받는 거예요? 사명 감당하면서 핍박받는 건 뭐 다른 이유가 아니죠. 우리가 진리를 따라 걷기 때문에 받는 핍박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그 사랑으로 세상을 구원하고 정말로 세상을 사랑하는 그 가운데 받는 핍박, 예수님은 그렇게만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그 사명 감당하면서 당하는 핍박에서 너희들 두려워하지 말아라. 결국은 다 드러날 거래요. 너희가 사랑으로 그 일을 했음이, 너희가 진리 안에 있었음이, 너희가 참으로 빛 가운데 살아갔던 너희의 삶이 다 드러날 거니까 너 핍박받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랍니다. 우리는 우리가 정말로 제대로 인정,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 그것들이 드러나는 것, 그것으로 충분한 사람들인지 물어보셔야 돼요. 예수님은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그것만 드러난다면 나는 괜찮아요. 그러니 나는 그 오해도 두렵지 않습니다. 핍박도 두렵지 않아요. 점점점 멀어져 가고 있죠. 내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입니다. 사명 감당하면서 두려워하지 않, 구역장 사명 감당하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핍박들을 받으십니까? 어떤 어려움들을 당하셔요? 사람들이 놀리기도 하고 삶에 좀 어려움이 다가옵니다. 뭐 나중에도 연결이 되겠지만 삶의 어려움, 그 어려움만이 문제는 아니에요. 그 어려움 때문에 당하는 이차적인 뭔가가 있습니다. 구역장 사명 감당하다가 보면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이 희생하는 것들이 좀 있습니다. 애들이 좀 가서 꼬재재하게 들어오면 시어머니가 구역장 한다고 애를 꼬재재하게 만들고 그러면 안 되겠지만 그게 뭐냐고 얘기를 하실 거예요. 아니면 우리 애들이 꼬재재하지 않은 게 참 좋죠. 그리고 잘 깨끗하게 길러야 되는 게 구역장의 사명 중에 분명히 있을 겁니다만, 그거보다 더 급한 일이 있고 더 해야 되는 일이 있어서 어쩌면 내 자녀 한 끼 굶게 만들고, 그리고 어쩌면 뭐 콧물 묻은 옷 그거 입혀서 내보낼 수 있어요. 아, 그러면 안 되지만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오는 건 뭐예요? 핍박이에요. 핍박이죠. 이게 뭐냐? 뭐 시어머니가 그러니까 동네 사람이 뭐라 그러고, 아, 뭐 그런다고 그러고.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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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어떤 사람이요? 나는 그냥 이상한 예수 믿는다고 이상한 사람이 되는 겁니까? 내가 이상한 짓 한 거 아니에요. 내가 이상한 짓 한 거 아니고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살펴야 되는 구역원들, 내가 정말로 어려운 가운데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 위해서 기도하고 그 삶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갔었습니다. 내가 믿음으로 했던 거고, 내가 선함으로 했던 거고, 사랑으로 했었던 그 모든 일들이요. 그것 때문에 당하는 일들, 예수님이 대답하는 건 뭐예요? 모든 것이 드러날 날이 온다. 그러니 그 핍박들, 그 어려움들, 그 모든 오해들, 그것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모든 것이 드러나는 날이 올 겁니다. 사실은 그 밑바탕에 깔린 건 뭐예요? 우리가 사명 감당하는 데 있어서 우리는 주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충성하고 있고 너희는 믿음으로 행하고 있으니 그것이 드러날 거다라고 예수님은 아예 상정하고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어차피 너희들 안 드러난다, 안 드러나는 게 좋을 것 같은 구역장님들 있으시죠? 모든 것이 드러나면 안심이 되는 분 있으신가요? 아니면 안 드러났으면 좋겠나요? 뭐가 좋으셔요? 아슬아슬하신가요? 예수님은, 예수님은 그냥 딱 믿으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정말로 진실되게 그리고 성실하게 믿음으로 그렇게 행하고 있으니 핍박이 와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왜? 모든 것이 드러나기 때문이다 라고 지금 말씀을 하셔요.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사실은 우리가 조금은 찔려야 되는 게 맞습니다. 아, 드러나면 안 되는데, 드러나면 안 되는데, 내가, 내가 정말로 우리 구역원들에게 얼마나 게으르게 했는지가 드러나면 안 되는데, 드러나면 안 되는데, 드러나면 안 되는데 하는 사람들에게는 어쩌면 이게 문제가 됩니다. 모든 것이 드러나는 것이 두려운 사람들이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러지 않을 거라고 그냥 믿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모든 것이 드러나는 그날을 생각하며 두려움 없이 사역하는 그런 진실되고 충성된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에 있는 구역장님들에게 얘기하셔. 우리는 드러나는 게 정말 좋은 구역장입니다. 우리는 드러나는 게 정말 구역, 좋은 구역장입니다. 우리 안에 빛이 드러나고 우리 안에 충성이 드러나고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헌신이 드러나는 것, 그것이 두렵지 않은, 그것이 즐거운 구역장들이라면 세상에서 사명 감당하는 데 있는 핍박, 그것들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드러납니다. 드러납니다. 모든 것이 드러나는 날이 와요. 믿음과 충성이 빛 가운데 드러날 겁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생각하고 계셔요. 그러니 그렇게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음.
다음 하겠습니다. 시작. 하지만 두려워할 것도 있습니다. 몸은 죽어도 영혼은 죽이지 못하는 자를 두려워하지 말고 몸과 영혼을 멸하는 자를 두려워하라. 몸과 영혼을 멸하는 자를 하나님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단 하나님이 그런 능력을 가지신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문맥상 이상합니다. 삼십일 절에 두려워 말라의 근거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힘으로 누르는 권세, 돈, 폭력은 몸을 죽이고 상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위험은 외부의 타격이 우리 안에 분노, 미움, 거짓으로 이 차 상처를 빚어 영혼을 오염시키는 것입니다. 핍박이 우리를 쓰러뜨리는 것이 아니라 그 핍박 때문에 우리가 악을 악으로 갚고 소망을 놓아버릴 때 영혼이 병듭니다. 그래서 제자는 칼날보다 마음을 경계합니다. 더 깊은 어둠의 적, 하나님 백성의 영혼을 탐내는 사단의 세력을 경계해야 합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이 아니라 악한 영과의 싸움입니다. 두려워하지 않아야 할 것은 사람들의 힘이고 경계해야 할 것은 내 영혼을 쓰레기처럼 만들려는 악한 영들의 유혹입니다. 모든 것이 드러날 그날 주께 충성한 흔적이 기쁨으로 드러나도록 오늘 마음을 지키는 것이 참된 용기입니다. 예, 이 얘기는 조금 설명이 필요합니다. 두려워하라고 또 하셔요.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지만 두려워하라고 하십니다. 뭘 두려워해요? 몸은 죽여도 영혼은 죽이지 못하는 자들, 이건 복수입니다. 몸은 죽이지만 영혼은 죽이지 못하는 자들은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하지만 두려워해야 되는 건 뭡니까? 몸과 영혼을 멸하는 자입니다. 여기 몸과 영혼을 멸하는 자, 그러니까 몸은 죽여도 영혼은 죽이지 못하는 자들, 그건 복수예요. 그런 건 여러 개입니다. 하지만 몸과 영혼을 멸하는 자는 단수예요. 하나예요. 하나가 멸합니다. 그러니 보통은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여기 영, 몸과 영혼을 멸하는 자는 하나님이에요. 가능하죠. 하나님이 몸과 영혼을 멸합니다. 그러니 우리를 핍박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누구를? 하나님을 두려워해라 라는 말씀으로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말들을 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세상을, 아유, 저거 끝나, 잘못 썼어요. 세상이 두렵지 않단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 뭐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맞아요. 이런 말씀을 충분히 전할 수 있고요. 그리고 성경도 그렇게 가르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하나님 앞에 두려워 떠는 자들, 세상에서 두려워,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사람들, 세상 앞에 무릎 꿇지 않습니다. 분명히 참된 이야기예요. 하지만 예수님이 오늘 여기서 우리에게 얘기하시는 게 딱 그 얘기인가? 그거는 아닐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요, 어, 삼십일 절을 보시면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그러면서 두려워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님이 너희를 귀하게 여긴다. 그래요? 하나님이 너희를 귀하게 여긴다. 그러니 하나님을 여기서 두, 두려워해라 라는 말이 조금 이상해요. 하나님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데 그러면 너희는 또 하나님을 두려워해라. 말은 되지만, 말은 되지만 뭐 아닐 수도 있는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여기에 다른 가능성 하나는 뭐냐면요, 이렇게 이해하는 거예요. 핍박이 아니라 그것이 남기는 영향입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죽이지 못하는 자들, 그런 여러 것들이 있어요. 뭐냐면 누가 나를 팍 때립니다. 엄청나게 얻어맞았어요. 얻어맞았습니다. 뭐 그런 일이 그렇게 많진 않지만 예수 믿는다고 끌려가서 어디서 엄청 맞았어요. 몸은 죽여도 영혼은 죽이지 못하는 자들입니다. 하지만 몸과 영혼을 멸하는 자, 단수라고 불렀을 때는 악한 영들이고 어쩌면 사탄이고 그 마귀가 하는 일입니다. 얘네들은 어떻게 하냐면요, 그냥 몸을 아프게 하는 것을 끝나지 않아요. 영혼을 파괴시킵니다. 어떻게 파괴시켜요? 얻어맞고 왔어요. 사실은 그게 얻어맞은 것이 내 영혼을 어떻게 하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얻어맞고 와서도 그 영혼은 자유한 사람들이 있어요. 얻어맞고 와서도 그 기쁨과 감사함으로 어쩌면 하나님을 향해서 더 큰 사랑을 고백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많은 얻어맞고 온 거기에 그 영혼을 멸하는 방식으로 악한 영이 틈타는 거죠. 실망하게 하고 이게 뭔가 싶은 거고, 이게 뭐냐, 이게 뭐냐, 왜 이러냐. 게다가 얻어맞으면서 내가 가졌던 뭐 예수님을 부인하려던 생각들, 내가 예수님 믿나 봐라, 이제 내가 절대로 예수님 믿지 말아야 되지, 그렇게 생각했다. 또 집에 와가지고 아이고 내가 왜 그랬을까 하는 생각이 들면서도 주님 앞에 눈물로 회개하며 나가는 게 아니라 그냥 유다가 그랬던 것처럼 그 어둠, 분노, 나 자신을 향한 분노, 그리고 세상을 향한 미움, 그것에 빠져들어서요 그냥 뭐요? 그냥 어둠에 굴러 떨어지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왜 그런 일이 있습니까? 몸과 영혼을 멸하는 자, 그 악한 영이 우리의 생각을 그리로 끌어가기 때문이에요. 세상에서 오해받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로 여러분들을 오해하고 예수 믿고 예수님의 사명 감당하는 사람들을 모욕하는 일을 당할 때가 있어요. 그 오해와 모욕을 받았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영혼이 죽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영혼이 멸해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악한 영이 꼬드기는 거죠. 어떻게 꼬드기냐면, 저게 나한테 그렇게 말했으니 나도 저거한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생각이 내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고 하는데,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하는데 난 계속 악한 생각 나고 나도 그냥 그것 따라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예, 영혼이 멸해집니다. 그것을 하는 하나가 있어요. 악한 영이 그 일을 합니다. 또 뭐 그런 거죠. 말도 안 되는 뭐 사람들이 앉아서 뒷얘기를 들어요. 뭐 온갖 험담들, 말도 안 되는 얘기들로 이 사람 저 사람 험담하는 얘기 듣습니다. 그거 내 몸을 죽이는 거예요. 하지만 그 얘기를 듣고도 그냥 툴툴 털어버리고 그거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해야 될 일, 그거 향해 가는 사람이 있는데 그것 아니라 악한 영이 거기에서 계속해서 뭔가를 몽골몽골 피어나게 하는 거죠. 그러니 실망하고 뭐 분노하고 미워하고 그리고 어쩔 줄 몰라서 어쩔 줄 모르며 점점점 뭐요? 생명의 길, 영생의 길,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악한 영들과 짝해서 살아가는 그 길로 우리를 밀어 넣는 경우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두려워하고, 두려워하는 게 뭐 벌벌 떨라는 건 아니에요. 두려워하고 경계해야 되는 것은 몸은 죽여도 영혼은 죽이지 못하는 자들이 아니라 몸과 영혼을 멸하는 자입니다. 어쩌면 예수님 당시라고 생각하고 이 마태복음이 쓰여졌던 초대교회라고 생각하면 예수 믿는 사람들 잡아다가 때리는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을 경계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럴 수 있습니다. 왜? 예수님 선생 같을 수밖에 없기 때문이요. 선생 같은 일을 당한다면 그것으로 족합니다. 하지만 가서 얻어맞고 갇히고, 그리고 그 다음 이야기예요. 그 다음 영혼을 멸하는 자가 그 일을 통해서 우리를 뭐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에게서 점점점 멀어져 가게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정말로 몸이 힘들고 지치고 뭐 아플 만큼 그 일을 해요. 근데 그게 내 영혼을 죽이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고생한 그 시간이 내 영혼을 멸하는 자들이 어디로 가는 거예요? 내가 죽도록 고생만 한 거예요. 그 다음에 누구 생각나요? 오늘 안 나온 구역장 생각나는 거예요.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그 구역장은 매번 안 나왔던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내 몸 아프고 내 삭신 쑤신 거는 점점점 내 영혼을 갉아먹기 시작하는 거예요. 몸과 영혼을 멸하는 자, 악한 영이 가져다주는 생각입니다. 왜 그런 생각이 그리로 갑니까? 나는 성령 안에서 내가 진짜로 막, 막 손가락이 막 시큰시큰할 때까지 그 일을 해도 기쁨으로 갈 수 있고 감사로 갈 수 있는 건데, 내 몸의 아픔들, 내 몸에 오는 여러 가지 짊어지는 일들을 어디로 가는 거예요? 몸과 영혼을 멸하는 자가 그리로 끌고 가는 겁니다. 우리 안에 오는 핍박, 어려움, 아픔, 그것이 아니라 그것이 남기는 영향들, 그리고 그것을 끌고 가는 몸과 영혼을 멸하는 자가 있습니다. 그러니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뭘 지키려? 네 마음을 지키려. 몸을 지킬 수는 없을 겁니다. 몸을 지켜야 되겠지만 몸을 지킬 수 없는 핍박, 어려움은 우리에게 올 거예요. 하지만 정말로 지켜야 되는 건 마음입니다. 왜? 내 영혼을 쓰레기처럼 만들려는 악한 영들의 유혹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악한 일들, 내가 당한 여러 가지 고난들, 핍박, 그것으로 여러분들 점점 점점 뭐요? 어두운 곳으로 끌려 내려가지 마셔요. 하나님이 도우십니다. 하나님이 도우셔요. 하나님이 도우시니 하나님 참새보다 우리가 귀합니다. 그 다음 얘기 빨리 한다고 그랬으니까요. 영혼을 지키기 위해서 뭐 하셔야 돼요? 우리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가지셔야 돼요. 세밀하게 살피고 돌보시는 분입니다. 붙잡아 주시는 강하신 분입니다. 그러니 구체적으로 기도하셔. 내가 이렇게 가서 수고하고 내 삭신이 아픈데 이 삭신 아픈 건 하나님 날 고쳐주시고 거기가 문제가 아니에요. 내 삭신 아픈 것 때문에 우리, 우리 내가 저 구역장 미워하고 또 나를 여기서 이렇게 고생하게 시킨 교구장이 밉고, 교구장이 괜히 했겠어요? 담임 목사가 시켰죠. 담임 목사가 밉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냥 뭔가 영혼을 멸하는 것으로 인도하는 그 악한 그것, 그것이 경계해야 되는 바로 그 자리입니다. 내게 악한 마음 주시지 말라고 삭신을 고쳐 주시라고 기도하시고, 내게 허망한 생각으로 이끌어가고 불평하게 하고 분노하게 하고 미워하게 해서 정말로 선으로 악을 이겨야 되는데 악의 길에 빠져들어가는 나를 도우시라고 구체적으로 기도하고 선으로 악을 이기기를 결단하고 뭘 믿는 거예요? 드러남을 믿는 겁니다. 드러남을 믿으며 참된 길을 걸어가는 것. 그것이 어쩌면 제자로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사명받은 사람으로서 이 핍박 많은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길입니다. 그게 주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거예요. 두려워 마셔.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고 그 능력으로 우리를 돌보십니다. 두려워하지 마셔요. 모든 것이 다 드러납니다. 몸을 죽이고 영혼을 죽이지 못하는 그 여러 가지 문제들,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몸과 영혼을 죽이는 자, 악한 영이 그 모든 핍박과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영혼을 쓰레기로 만들고 하나님의 자녀의 생명을 빼앗아가 버리는 바로 거기가 문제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구역장님들 잘 분별하시고 잘 분별하시고 정말로 경계해야 될 것들을 경계하셔요. 내가 핍박받는 거 어쩌면 그걸 경계하고 그것을 내가 절대로 당하지 않겠다고 도망가는 게 아니라 내 영혼을 그리로 끌고 가는 악한 영들을 경계하고 절대로 거기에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 일, 그 지키는 일을 누구에게? 구역장님들에게 맡겨주신 거예요. 영혼의 목자가 되시는 주께서 우리에게 영분별의 은사를 주셔서 정말로 영, 몸과 영을 함께 멸하려고 하는 그 악한 영들에서 우리의 구역원들, 양들을 지켜내고 정말로 하나님의 도우심 앞에 기도하면서 선으로 악을 이겨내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드러날 때 그 참된 믿음과 충성이 드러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걸음 내딛게 읽어볼까요? 시작. 지금 나를 가장 흔들어 영혼을 거칠게 만드는 이 차 가해, 분노, 미움, 체념은 무엇이며 그것을 오늘 어떻게 기도로 바꿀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영혼을 흔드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영혼을 흔드는 것들이 있어요. 이상한 가십들, 그걸로 계속 속삭거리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악한 영에 사로잡힌 사람들이 분명합니다. 아, 교회에 그런 사람이 있겠습니까? 교회에 많습니다. 심지어는 누가? 베드로가 그래요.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사탄아 물러가라고 하셨어요. 사탄아 물러가라고 하셨어요. 교회 안에 그럼 사탄이 없습니다. 예, 몸과 영혼을 멸하는 자, 지금도 호시탐탐 우는 사자처럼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고요. 어쩌면 베드로 같은 제자에게도 호로록 들어가서요, 예수님에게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됩니다. 예수님 어떻게 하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분명히 말씀하셔. 그런 이 차 가해가 도대체 무엇가 나에게 오는지, 그리고 우리 구역원에게 오는지 그거 분별하셔. 그리고 기도로 그 모든 것들을 떨어내셔. 내가 영생을 누리고 하나님 안에서 그 사랑의 삶을 살아가지 못하게 하는 온갖 것들은요, 몽땅 다 얼, 아무리 무슨 뭐죠? 광명한 천사로 분장하고 뭐 대단히 교회를 사랑하고 대단히 훌륭한 것처럼 오지만 예, 사탄입니다. 베드로가 그랬어요. 예수님 진짜로 위해주는 척하면서 그러면 안 된다고 내가 지키겠다고 오지만 그건 사탄이 하는 일이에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려는 것, 그것들을 가로막는 일입니다. 그거 분명히 내에게서도 분별하시고 내도 그러지 말아야 되고요. 내가 그거 당하지도 말아야 되고 우리 구역원들도 그러면 안 되고 또 그렇게 당해서도 안 됩니다. 이 분별 잘 하셔야 돼요. 우리를 흔들어 놓는, 영혼을 거칠게 하는 이 이 차 가해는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여전합니다. 이기는 건 여전히 똑같아요. 성령의 도우심으로, 분별함으로, 기도함으로, 정말로 새로운 믿음의 결단으로 우리가 여기에서 자유함을 얻고 악한 영들을 사로잡아 오히려 집어 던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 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날 드러날 것을 바라보며 오늘 선택해야 할 선한 한 가지 순종은 뭡니까? 여러분의 믿음과 충성이 드러날 겁니다. 내가 오늘 충성하고 순종해야 될 것이 뭔지, 드러날 것이 뭔지 여러분들 생각하시고, 오늘 내가 하는 일이 주님 앞에 드러날 겁니다. 그러니 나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주님이 보셔요. 그리고 그날 다 드러날 겁니다. 그러니 두려움 없이 선한 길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구역장들, 또 우리 인천 수목의 모든 구역원들 정말로 두려워할 것, 경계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보게 하시옵소서. 우리가 핍박받는 걸 경계하고 피해야 될 것 아니라 정말로 우리를 사망으로 이끌어가는 악한 영들과의 싸움에서 이겨 마음을 지켜야 하오니 성령님 우리에게 분별하게 하시고 또 우리의 입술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아 새롭게 결단하며 변화된 삶을 서로 격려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